자, 안녕하십니까. 8월 11일입니다. 미국 증시는 금요일날 상승 마감했고요. 이번 주 일단은 주요 증시 일정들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주는 일단 금리 인하 기대감이 조금 뒤로 멀어졌죠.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미국 시장은 안정을 좀 취하고 다시 나스닥 같은 경우는 다시 이제 신고가 행진을 갱신하는 그런 바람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. 자, 우리 증시는 조금 주춤하기도 했습니다만, 지난주는 주봉으로 보면 지난주는 그래도 그 전주에 낙폭을 만회를 했습니다. 다행히. 자, 이번 주 또 3300 돌파를 향해서 좀 움직일 것으로 좀 보입니다. 자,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난관이 분명히 있어요. 이번 주에 주요 지표들 발표가 있고요. 그리고 또 대주주 이제 기준 요거 완화, 요게 좀 문제인데 결론을 아직 못 내렸다 그래요, 민주당에서. 그래서 10억으로 낮춘 걸 다시 50으로 되돌려 놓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릴 거다 이런 얘기 나옵니다. 뭐 12일 이후, 내일 이후에 좀 윤곽은 나온다고 해요. 근데 제자리로 갈지 아니면 이 문제를 좀 딛고 50억으로 다시 제자리로 갈지 아니면 정말 10억으로 낮출지. 10억으로 낮추면 또 좀 조정이 예상이 좀 됩니다. 자, 이번 주 미국 시장은 주요 일정이 지표들이 중요한 지표들이 좀 있습니다. 자, 일단 CPI, PPI가 발표가 있어요. 그래서 자, CPI 화요일 장 중에 좀 있어요. 밤에 발표되는데 CPI, 자, 전망은 2.8로 나오고 있어요. 또 PPI가 목요일, PPI, 그리고 이제 소매 판매, 이 정도가 일단은 중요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연준 의원들 연설들이 있습니다. 연준 의원들의 금리 인하에 대한 스탠스들, 이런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, 이번 주는. 자, 오늘 우리 증시는 뭐 나쁘게 출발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어제 조정을, 아직 그러니까 금요일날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미국 시장은 또 터닝했고 야간 선물도 상승해줘서 오늘은 3242 저항이 될 것 같아요. 3210, 3180, 1, 2차 지지선 똑같이 진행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코스피는 상승을 해줘야 될 날이에요. 자, 코스닥은 조금 미리 반영들 돼서 오양봉이 나왔어요. 오양봉이 나왔고 좀 이 여세를 몰아 더 가는 게 당연히 좀 좋겠죠. 자, 오늘 810 중심값입니다. 825까지는 그냥 계속 오픈이에요. 계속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1차 지지선 오늘 뭐 820이 2차 지지선이겠네요. 오늘 1차 지지선은 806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806, 82, 802, 여기가 1, 2차 지지선이 되겠습니다.
자, 일단은 우리나라 변수는 또 역시나 대주주 기준, 예, 요게 좀 되겠어요. 예, 특히 코스닥이 더 영향력이 크다는 거, 예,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미국 지표, 아까 말씀드렸듯이 경제 지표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예. 자, 우리나라는 대주주 요건, 그래서 과세에 대한 그런 기준들, 요게 좀 중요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